자, 쓰방 고교 기본편상 2.0의 Unit 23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PLE 어근 한번 보죠. 풀, 풀 해서 발음이 풀 되죠, 풀. 그래서 PLE는 가득 찬 full의 의미입니다. 가득 찬 또는 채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Triple 하면 이게 3죠, 3. 3 full이니까 세 번을 채워서 해서 세 배의, 세 겹의 이런 뜻이 되고요. Deplete 하면 D가 down이니까 아래로 채워서 고갈시키다. Complement 하면 함께 채워서 보충하다. Implement 하면 안을 채워서 채워주는 도구, 안을 채워주는 기구 이런 뜻입니다. 본문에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Labor, labor, physical labor, 육체 labor. 자, lever, labor, lever라는 단어도 기억하시고 지뢰 때 발음이 유사하니까 활용합니다. 레버 당기는, 일하기 위해서 레버 당기는 노동. 그래서 육체 노동, physical labor. 또 노동자 이런 뜻도 있습니다. 노동, 노동자, labor, labor. 자, laboratory, collaborate. Laboratory, rat 어떤 쥐일까요? Labor가 노동이었죠. 노동. 노동을 강요당하는 토가 토 토끼. 어디에 토끼? 실험실. 실험실에 수많은 동물들이 학대되고 강요당하고 있죠. 그래서 실험실이라는 뜻입니다. 노동을 강요당하는 실험실 토끼 해서 실험실. Laboratory, laboratory. 그다음 collaborate, collaborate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collaborate 하다. CON, COL은 함께죠. 함께 노동을 하는 거니까 협력하다죠. 협력하다. Collaboration 하면 명사니까 협력이 되겠죠. Collaborate, collaborate. 그 다음, 자, elaborate plenty. Elaborate design. 어떤 디자인? Elaborate. E하고 labor 나오죠. 그래서 E가 이마를 연상하시면 이마에 땀이 나는, 이마에 땀이 서린 그런 노동은 어떤 노동인가요? 정교한, 아주 공들인, 정성을 다하는 거죠. 공들인 정교한 디자인, elaborate design, elaborate, elaborate. 그 다음 plenty, plenty of labor. 어떤 노동력? 자, PLE가 full 채우다는 뜻이었죠. 가득 찬 채우는 TY는 명사 접미사니까 가득 채운 상태니까 이게 풍부죠. 풍부. 풍부함, 풍부. 풍부한 노동력. Plentiful 하면 말 그대로 그냥 풍부한 이런 뜻이 되겠죠. Plenty, plenty. 그 다음 surgeon, surgery. Surgeon, Plastic surgeon. 자, 이게 색깔이 잘못 들어갔네요. 짠. 이렇게 여기서 surgeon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surgeon 발음의 색깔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surgeon 서민치료 전문 의사죠. 외과 의사를 보통 surgeon이랍니다. 외과 의사. 외과 의사 surgeon. Plastic surgeon 하면 성형외과 의사를 얘기하고요. Physician 하면 이건 내과 의사를 얘기하죠. Surgeon, surgeon. 그 다음 surgery, surgery. Eye surgery 하면 서 있으면 저려오는 발을 수술하는 거죠. 수술. 서 있으면 저려오는 발을 수술. 아니면 그냥 앞에서 봤던 우리 surgeon 있었죠. Surgeon. 이게 의사니까 surgery는 의사가 하는 수술, 이렇게 두 단어를 연결해서 보셔도 되겠죠. Surgery, surgery. 그 다음 concentrated, concentrated food. 어떤 식품일까요? Concentrate 하면 concentrate 이러면 이게 동사죠. 집중시키다라는 동사. 이게 동사입니다. 집중시키다. 한 곳에 집중을 하게 되면 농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oncentrated 집중된 또는 농축된, 농축된 식품, 농축된 식품. Concentration 하면 명사로 집중, 농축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Concentrated, concentrated. 그 다음 complete, complete, complete independence. 어떤 독립일까요? 함께 complete 채워서 완전한 상태로 완성하다. 그래서 첫 번째 의미는 완전한이라는 뜻입니다. 완전한, complete, complete. 두 번째 complete, complete the paintings. 그림을 complete 하다. 함께 채워 완전한 상태로 완성하다. 두 번째 의미는 완성하다죠. Completion 하면 명사로 완성이 되겠네요. Complete, complete. 자, speed review 갑니다. Labor. Labor는 우리가 레버, 지렛대를 돌리죠. 지렛대를 당기는 노동, 노동자. Laboratory. 노동을 강요당하는 토끼, 어디 있는 토끼죠? 실험실 토끼에서 실험실. Collaborate, collaborate. 함께 labor, 노동을 하니까 협력하다죠. 자, AT가 동사면 ate 발음되죠. Collaborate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여기서는 AT가 형용사입니다. Elaborate. 형용사면 it 발음되죠. Elaborate. 자, 이마에 땀이 서리는 노동은 정교한 공들인 이런 뜻이 되고 plenty 하면 가득 차 있는 상태니까 풍부 이런 뜻이 되죠. Surgeon, 서민치료 전문 의사, 주로 외과 의사를 얘기했고요. Surgery, surgery는 서 있으면 저러는 발을 수술, 그래서 수술. Concentrated, concentrate 집중하다인데 집중되어 있는 거죠. 집중된, 그래서 농축된. Complete, 함께 채워서 완전한 상태를 완성하다. 그래서 완전한, 완성하다 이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